이게 대공지하수가 들어가면 수도세나 뭐 이런 것들이 좀.
그런 거는 없죠. 예, 그런 물값은 없는데, 예, 대신,
물값이 제로인가요?
안녕하세요. 전원마트의 수진 앵커입니다. 오늘은 공기가 너무 좋은 홍천군으로 다녀왔어요. 평생 조망권을 확보할 수 있는 좋은 전원주택 부지가 나왔다고 해서 멀리까지 다녀왔는데요. 지리적 위치 먼저 살펴보면 강원도 홍천군 영귀미면이라는 마을이며 서울에서는 차량으로 약 1시간 30분 정도 떨어져 있답니다. 홍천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7, 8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홍천 중심 생활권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아 다양한 편의 시설이 있죠. 홍천군청과 홍천 시내버스터미널, 홍천 아산병원, 홍천 전통시장, 그리고 홍천초, 중, 고가 시내에 몰려있기 때문에 전원 생활을 하면서 불편한 점은 없을 듯하네요. 이 토지는 양지 바르고 정남향을 보고 있는 토지여서 거주에는 최고의 부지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현지 공인중개사님과 함께 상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끝까지 영상 확인 부탁드려요.
여기 근데 토목공사 다 돼 있는 거네요?
예, 여기는 지금 전용 허가, 이제 주택 시골에 땅을 사가지고 건물을 지으려면, 전용 허가라는 걸 우선 받아야 되거든요. 예, 전용 허가가 266평이 전용 허가가 받아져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이렇게 조경석 쌓고 토목공사 돼 있고, 도로도 다 포장이 돼 있고, 대공 지하수 수도도 연결이 돼 있습니다.
대공지하수라는 게 정확하게 어떤 거죠?
지하 100m 내외로 그렇게 깊게 들어간 그 지하수 시설을 대공 지하수고, 지금 여기 오른쪽 밑에 보이는 부분이 대공 지하수예요.
예. 이게, 얘가.
예, 예, 예.
그럼 이걸 공용으로 지금 쓰고 있어요.
그렇죠. 그걸 세 집이가 이제 나눠서 쓰는 거죠.
이게 대공지하수가 들어가면 수도세나 뭐 이런 것들이 좀. 그런 거는
그런 거는 없죠. 예, 그런 물값은 없는데, 예, 대신 이제 여기, 예, 모다가 연결이 돼서 물을 끌어들이는 거니까 전기요금이 나가는데, 전기요금은 한 달에 한 7,000원.
물값이 제로인가요?
예, 7,000원 정도 돼요.
그것도 나눠서 내나요?
한 달에 지금 쓰는 게.
그러니까 이 세 집이 나눠서 내나요?
그렇죠.
그럼 얼마 안 들어가네요.
예.
진짜 2,000원?
예, 예, 예. 정남향으로서 앞이 확 트여서 전망이 상당히 좋고요. 예. 앞으로도 앞이 뭐 막힐 일은 없을 만큼, 예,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그러면 개인적으로 지으신 건가요?
예, 요 바로 밑에 보이는 집은 이제 건축 허가 받아서 저렇게 주말주택으로 지금 쓰고 있어요.
좋아하시.
대략 한 20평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예, 안에서 복층 구조로 해가지고 저렇게 이제 주말주택 그런 용도로 지금 쓰고 있죠.
예.
근데 지금 경계는 여기 이렇게 지금 축,
경계는 예, 지금 이제 돌산대가 경계가 아니고 그 상단, 저 위에 상단이 경계거든요.
예. 아.
법면 쪽으로 해가지고 좀 일부 면적이 뺏기는 그런 면이 좀 단점이고,
근데 여기 뒤에 묘지가 있어요.
예, 뒤에 묘지가 한 장 있어요.
예.
여기서는 이제 뭐 실질적으로 이렇게 바라다 보이지는 않는데, 그래서 그 묘지 옆으로 임야가 한 34평 있는데 그 34평은 개발 부지에서 뺐고, 예, 근데 이제 매매하는 데는 다 포함을 해서 다 줘야죠.
아. 유실된다거나 이런 건 좀 없나요? 비가 많이 오거나?
아, 그거는 이게 벌써 몇 년 됐기 때문에 이제 그런 조치를 다 해놓은 거예요.
예.
지금 아직 풀이 안 나왔는데 풀씨를 다 뿌려서, 예, 그 토지를 이렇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온다 그래서 뭐 이렇게 흙이 떨어지거나 뭐 그런 거는 뭐 염려 안 하셔도 되고, 아마 추가로 또 공사를 아마 할 예정이에요.
아. 예. 예.
우수 맨홀도 한 서너 개 더 묻어서 그런 배수 관계를 더 확실하게 하고자 하는 거죠.
건폐율이나 뭐 용적률은 어떻게 돼요?
건폐율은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이라, 예, 건폐율이 40% 나오고 용적률은 100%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시골 땅 보면은 관리지역이라고 해서 계획관리가 있고 생산관리, 보전관리가 있는데, 생산관리, 보전관리는 건폐율이 20%에 용적률이 80%, 그리고 계획관리는 건폐율이 40%에 용적률이 100%거든요.
예. 예. 예.
시골 땅 중에는 이제 계획관리를 그래서 많이 선호를 하고 가장 좋다고들 하죠. 그게 지금 여기에서 뭐 2층, 3층 이렇게 올라가도 용적률이나 건폐율에 그 크게 제한 사항이 없을 만큼 그 남아돌아요.
예.
전체적인 266평이 허가 면적이라고 하지만 전체 266평이 안 나오죠.
예. 예.
법면 빼고 뭐 이러다 보니까는 좀 덜 나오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매매가에서 서로 절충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여기는 보면 저기 앞에도 지금 전원주택 지어놓은 거잖아요.
예, 예. 전원주택이 네 채 있죠.
보니까 저렇게 시공을 했을 때는 좀 가격대가 좀 저렴한가요? 일반 콘크리트보다는?
지금 작년부터 건축 자재값이 많이 올라서 오르기 전에는 저런 건물들이 보통 한 400, 평당 400에서 450 그 정도였는데, 지금은 한 뭐 600, 평당 600 정도는 봐야 될 거예요.
예. 평당 400. 예. 예.
저 정도 규모로 진다고 하더라도 뭐 한 2억 미만으로, 예, 2억 미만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아. 그러면 중요한 거, 그러면 저희 이 땅은 얼마인가요?
이게 지금 이제 1억 2천에, 예, 매매가 전체 1억 2천에 지금 나와 있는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면적이, 전체 면적이 다 안 나오고 법면으로 빠지고 이러는 바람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 실수요자 나타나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로 금액적으로 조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전체 1억 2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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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좀 할인 가능하고. 그러면 실제 쓸 수 있는 땅은 대략 한 220, 30평 정도 된다 봐야 되네요.
그렇죠. 뭐 한 250평? 예, 예.
250평 정도요? 집까지 다 짓는다면은 한 3억 한 초중반 정도면은 집까지 올릴 수 있겠네요. 저 정도 사이즈로 한다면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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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주변 토지 가격만 시세를 봤을 때 대략 한 얼마 정도로 형성이 돼 있나요?
일반 밭이나 여기 주변에 있는 일반 전으로 돼 있는 토지 가격들이 보통 한 30만 원 내외.
네.
그런데 이제 허가 받아서 토목공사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수도 시설 다 돼 있고 이런 땅들은 보통 한 평당 4, 50만 원.
50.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저기 앞에 있는 다리가
올해 한 6월경에 완공이라고 했는데, 예, 거의 다 돼서 이제 뭐 크게 할 일은 없는 거죠.
올라왔어요, 맞죠? 네. 그러면 올라가겠네요.
예, 오히려 더 투자성으로도 봐도, 예, 괜찮을 듯 합니다.
네. 난방은 여기는 뭔가요?
기름 보일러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요즘은 LPG 가스 보일러, 예, LPG 가스 보일러도 많이 합니다. 그 컨테이너 농막으로 쓰시는 분은 전기 필름이에요. 여기 위에 집은 가스, LPG 가스, LPG 가스 보일러네요. 요즘은 LPG 가스 보일러도 많이들 해요.
영상 잘 보셨나요? 1억대로 토지 매입도 하고 건축까지 하는데 총 3억 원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실제 본 토지에서 게스트하우스를 하시려고 계획을 세운 분도 있다고 하네요. 전원주택만이 아니라 주말농장, 농막, 숙박업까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토지이며 건축을 위한 전용허가까지 받은 상태라서 건축만 진행하시면 돼요. 본 토지의 매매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어떤 곳에 갈지 모르니 구독, 알람을 해놓으시고 빠르게 좋은 물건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매물을 내놓으시고자 하시는 분들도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